표시와 표지를 구별하시기 바랍니다. 표시는 행동이고 표지는 물건입니다. 그래서 이번 표시에서는 보여주기 위한 각종 행동에 대해 정합니다. 먼저 보내는 사람 또는 받는 사람의 확인 표시, 국제연합번호, 운반명을 표시합니다. 운반 중에는 주위 사람에게 방사성 물질이 운반되고 있음을 알려주고 사고 시 선원 회수자에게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모두 포장의 외부 또는 운반 용기의 외부에 잘 보이도록, 사고 시에 훼손되지 않도록 내구성 있게 표시합니다. 운반물의 총 무게가 50kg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총 중량을 표시합니다. 이는 운반 작업자의 안전을 위한 것으로 50kg가 넘을 경우 사람이 운반하지 말고 운반기기를 사용하기 위함입니다. 표지는 물건입니다. 그래서 부착할 물건인 표지의 구체적인 사항에 대해 정합니다. 먼저 운반 등급을 구분하여 해당 표지를 부착합니다. 운반 등급은 운반 지수와 표면에서의 선량으로 결정합니다. 운반 지수가 표면에서의 선량으로 결정하기 때문에 운반 지수와 운반 등급이 일치할 것이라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운반 지수 결정에는 화물의 단면적에 의해 결정되는 증배계수가 포함되므로 정확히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일종 백색 운반물은 운반지수 0, 표면선량 0.005 mSv/h 이하입니다. 표면선량이 0.005 mSv/h 이하인 경우에 증배계수가 1이면 운반지수는 0.05 곱하기 100, 따라서 0.5 이하인데 운반지수 0.5 이하는 0으로 합니다. 즉, 일종 백색 운반물의 기준은 그냥 운반지수 0입니다. 표면선량이 자연방사선과 별 차이가 없는 경우입니다. 운반지수가 0보다 커지면 운반 표지의 색이 황색, 즉 노란색이 됩니다. 색깔에서부터 제법 방사선 위험이 느껴집니다. 황색 운반물은 제2종과 제3종으로 구별합니다. 운반지수 1 이하, 표면에서 0.5 mSv/h 이하인 경우는 제2종, 이 값을 초과하면 제3종입니다. 방사성 물질과 관련 없는 표지는 제거하거나 보이지 않게 덮어야 하고, 핵 분열성 물질을 함유한 경우에는 추가로 핵 임계 안전 운반 표지를 부착해야 합니다. 각종 표지의 특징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방사능 표시의 사면 마크는 불안감을 느끼도록 전체적으로 역삼각형으로 디자인되었으며 표지는 기본적으로 다이아몬드 형태이고 위에는 방사능 표지, 아래에는 글자로 정보를 기재합니다. 단, 핵분열 물질은 위쪽에 방사능 표시 대신 글자로 핵분열성 물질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핵분열성 물질 표지는 단독으로 부착되지 않고 이미 옆에 방사능 표지를 포함한 운반 표지가 부착되므로 어색한 디자인은 아닙니다. 각 표지의 한 변의 최소 길이는 10cm이고 운반 표지에는 운반의 종류, 내용물, 방사능, 운반지수가 들어갑니다. 그러나 운반지수가 0인 백색 운반 표지에는 운반지수 적는란이 없고 모든 표지에는 방사성 물질임을 나타내는 숫자 7이 공통적으로 적혀 있습니다. 표지는 모든 위치에서 잘 보이도록 위아래를 제외한 내면에 부착합니다. 그러나 운반물과 덮포장의 경우 운반수단에 여러 개를 싣게 되므로 화물끼리 겹쳐지는 부분은 표지를 붙여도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양 측면에만 부착합니다. 핵분열성 물질을 운반하는 경우에는 핵임계 안전 운반 표지를 함께 붙이고 당연히 앞에서 설명한 표시가 가리지 않도록 겹치지 않게 부착해야 합니다. 화물 컨테이너에는 운반 중인 방사성 물질과 함께 일반 화물이 함께 실리는 경우를 생각해야 합니다. 전용 운반의 경우 이전 규정에 따라 화물 컨테이너 및 탱크에는 사면에 운반 표지를 부착하도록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전용 운반이 아닌 경우 운반물에만 표지가 부착되고 화물 컨테이너는 아무런 표지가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운반물에 부착했던 운반 표시를 화물 컨테이너의 바깥쪽에도 붙이거나 또는 별도로 화물용 운반 표지를 부착합니다. 단 L형 운반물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화물 컨테이너 역시 방사성 물질과 관련 없는 표지는 제거하거나 가려야 합니다. 화물 컨테이너에 실린 일반 화물 중 화재나 폭발의 위험이 있는 위험물질이 있다면 해당 표지를 부착해야 합니다. 운반물, 덮포장, 화물 컨테이너는 이미 운반 표지가 부착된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 화물들이 다시 기차나 트럭에 실리는 경우 주변인에게 방사성 물질 운반 중임을 알리기 위해 기차나 트럭에도 차량용 운반 표지를 붙여야 합니다. 철도는 앞뒤에 표지를 붙이는 것이 무의미하므로 양 측면에 표지를 붙이고 트럭은 뒤따라오는 차량에게 알려주기 위해 뒷면에도 표지를 붙입니다.
트럭에 화물 실는 부분은 화물을 비바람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된 차량과 그런 시설이 없는 그냥 바닥만 있는 차량으로 구별됩니다. 보호 공간이 있는 차량은 표지를 붙이면 되고, 만약 바닥만 있는 경우에는 화물의 운반 표지를 부착합니다. 앞에서 운반물, 덮포장, 운반수단의 외부 표면 방사선량률 기준을 설명하였으며 여기에서는 전용 운반에 대해서만 더 자세히 설명합니다. 운반물 또는 도포장의 외부 표면의 선량은 전용 운반의 경우 10 마이크로시버트 per hour라고 설명했습니다. 여기서도 같은 기준인 10 밀리시버트 per hour를 언급하고 있지만 차량 내부 접근이 방지되는 밀폐 구조를 요구하고 또 운반물이 고정되지 않는다면 전용 운반이라 하더라도 전용 운반이 아닌 것처럼 더 강화된 기준인 2 밀리시버트 per hour를 지키도록 합니다. 마지막 조건인 운반 중 적재 또는 하역이 없을 것은 전용 운반의 당연한 조건입니다. 전용 운반 시 운반 차량 기준으로 추가적인 방사선량 기준을 제시합니다. 차량 상하부를 포함한 외부 표면에서 2 밀리시버트 per hour, 2m 지점에서는 0.1 밀리시버트 per hour입니다. 기준의 숫자 자체는 동일하며 표면의 개념에 차량의 상하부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개방형 차량의 경우 수직 평면의 개념을 사용한다는 점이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배는 대량의 화물을 속도는 느리더라도 싸게 운송하는 수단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내륙 운송에 배를 이용하지 않고 대륙 간 이동 시에만 사용합니다. 그래서 선박을 이용한 방사성 물질의 운반은 일반적인 상황이 아닙니다. 그런데 최근 경주에 방폐장이 생기면서 그동안 원자력 발전소에 보관 중이던 수만 드럼의 폐기물을 선박을 이용하여 한꺼번에 1000드럼가량씩 경주로 옮기게 됐습니다. 발전소에서 나오는 폐기물 드럼은 트럭 한 대에 16개 드럼을 실는 것과 비교하면 선박 운송의 장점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선박을 이용하여 방사성 물질을 운반하는 경우 적용하는 기술 기준입니다. 먼저 표면의 방사선량률이 2mSv/h를 초과하는 경우 전용 운반 차량에 적재된 상태로 차를 선박에 태우거나 특별 승인을 얻어야 합니다. 운반물 또는 도포장의 표면 방사선량률 기준으로도 2mSv/h를 초과하면 전용 운반을 하도록 했습니다. 즉, 운반물 또는 도포장 표면 방사선량률이 2mSv/h를 초과하지 않는 경우에는 그냥 선박에 실으면 되지만 이 기준을 넘는 경우 전용 운반을 하고 전용 운반을 하는 차량 채로 선박에 태우고 움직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목적지에 도착한 후에는 차량 채로 실었기 때문에 전용 운반이 될 것입니다.
특별 승인은 운반신고의 한 종류입니다. 운반신고의 경우 매 운반마다 하거나 연 1회 할 수 있습니다. 특별 승인은 운반신고 요건을 만족하지 못하는 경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가지 보완책을 제시하여 1회에 한해 운반을 특별히 승인받는 절차입니다. 다음은 적재한도 규정을 적용하지 않는 특별한 경우를 지정하고 있습니다. 처음 설명한 발전소에서 발생한 폐기물을 경주로 옮기기 위한 선박처럼 방사성 물질을 운반하기 위한 특수선박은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에는 적재한도 없이 방사성 물질을 실을 수 있습니다. 먼저 운반과 관련된 방사선 방어 계획을 마련하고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다음은 화물의 전항해 기간 중에 적재 조치가 사전에 계획되어 있어야 합니다. 사실 화물 운반을 전용으로 하는 컨테이너선은 화물에 대한 적재 조치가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이걸 매핑이라고 하는데 적재 계획이 없다면 어떤 화물이 어디에 있는지 언제 하역하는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규정은 선박 운반을 위해서는 당연한 조치입니다. 마지막은 운반 책임자의 감독입니다. 모든 방사성 물질의 운반에서 운반 책임자는 당연히 운반과 관련된 전반에 책임을 집니다. 따라서 이 규정도 원자력 안전법상 당연한 조치입니다. 즉, 적재 한도를 면제받기 위한 실질적인 조치는 방사성 물질을 운반하기 위한 특수선박이어야 하고 방호계획에 대해 승인을 받는 것입니다. 다음은 선장의 의무입니다. 선장은 배에서 절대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운반물의 보관과 사고 시 조치에 대한 모든 책임을 선장에게 지웁니다. 잠금장치나 칸막이를 이용한 출입 제한 조치, 출입 제한 구역을 설정한 출입 제한과 표지 설치, 그리고 운반물과 사고 시 조치에 필요한 서류 휴대 의무입니다. 먼저 여객기를 사용하지 못하고 화물기를 사용해야 하는 경우는 비예명 운반물 및 전용 운반물입니다. 일반인에 대한 피폭 위험을 줄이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화물기를 포함하여 항공 운반이 안되는 경우는 배기 설비가 있는 비예명 운반물, 외부 냉각이 필요한 운반물, 운반 중 조작이 필요한 운반물, 액체 상태에 발화성 물질이 포함된 운반물입니다. 작업자가 항공 운반 중 화물에 접근할 수 없는 특성을 고려해보면 모두 당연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선박 운반에서 차량에 적재된 상태로 차를 선박에 태우거나 특별 승인을 얻어야 했던 표면 방사선량률 2mSv/h를 초과하는 운반물 또는 도포장은 항공 운반이 불가능하며 특별 승인을 받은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운반물을 승무원이 상주하는 구역의 적재를 금지하는 것도 당연한 규정이고 선장에게 요구되었던 운반물과 사고 시 조치에 필요한 서류 휴대 의무가 항공기 기장에게 요구되는 것도 당연해 보입니다.
애령의 10분의 1을 초과하지 않으면 국내 우송이 가능합니다. 국제 우송의 경우 다음 조건이 추가됩니다. 우송물의 취급은 관계 당국이 권한을 부여한 송하인에게 맡겨야 하며 가장 빠른 경로로 보내줘야 합니다. 당연히 항공 우송일 겁니다. 우송물 외부에 우편 우송이 가능한 방사능 물질이라는 것을 알리는 표시를 하고 빈 포장으로 반송할 경우 표시를 제거해야 합니다. 반송을 위한 안내와 주소를 우송물 외부에 적고 포장의 손상을 고려하여 송하인의 주소를 우송물 내부에 적습니다.